오늘은 계란에 부쳐 먹는 한아름 소시지로 소세지전을 할 거예요. 추억의 분홍 소세지. 육백 그램인데 길이가 엄청 길어요. 만들어 볼게요. 사실은 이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만져본 적도 없어서 엄마가 저한테 해주신 적이 없어서, 그리고 저도 이거를 어릴 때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 먹고 싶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왕, 왕 천하장사처럼 생겼어요. 어디로 뜯는 걸까? 뜯는 데가 없는데? 천하장사는 이런 데 이렇게 있던데? 아니 이거 뭐야? 아, 그냥 자르는 건가 봐. 햄 냄새 난다. 칭! 자릅니다. 많이 먹을 거 아니니까 이백 그램 정도만 쓴다고 생각하고 삼분의 일 지점에서 잘라줍니다. 남은 건 어떻게 보관하지? 이거 너무 긴데 남은 것도? 음... 모르겠다. 이거 일단 놔두고 그냥 어떻게 꺼내는지 모르겠어. 그냥 밀면 되나? 밀면 안 될 것 같은데? 자르는 건가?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먹어요? 누구한테 물어봐. 아이, 정말 어떻게 하면 좋아? 가위로 자르나? 어, 그럼 햄이 모양이 망가져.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되, 이렇게 되는데 이게 맞다고? 아휴, 이게 먹기 힘든 햄이네. 이렇게 하면 보통 탁 뜯어지던데. 아, 대, 대, 아이씨, 안 됐네. 아, 이거 내 생각이랑 좀 다르다. 원래 이렇게 겉이 이렇게 되나요? 스펀지처럼? 매끈하지 않고? <laughs> 느낌 이상해. 느낌 이상해, 느낌 이상해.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어우, 뭐야. 느낌 이상하다. 이거 도저히 못 만지겠어서 이렇게 자르면 되는 것 같은데. 음. <laughs> 음. 그 맛이야. <laughs> 진짜 오랜만에 먹네? 진짜 한 이십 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예쁘게 썰어줍니다. 예쁘게. 뿅, 뿅. 보통은 이거를 계란물을 입혀서 굽는 방법으로 드시는데 저는 백종원 님의 레시피로 할 거예요. 기름을 많이 둘러서 튀겨내듯이 하는 레시피더라고요. 조금 많이 뜨거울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각오를 단단히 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여기에 소금을 뿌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소금을 뿌려줍니다. 이거 자체가 우리가 아는 그런 소세지 종류처럼 짜지가 않아서 사실 소금을 많이 뿌려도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많이 뿌려볼까 해요. 이 정도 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튀기면 돼요. 사실 너무 간단해서 레시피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기름을 진짜 많이 해서 튀기면 된다고 했거든요. 튀김처럼이니까. 아끼면 안 돼. 그럼 맛이 없대요. 기름이 좀 올라오면 그때 넣어서 이제 튀기고 따뜻할 때 빨리 먹어야 맛있다고 하니까 바로 먹을게요. 근데 이게 언제가 뜨거 된 거지? 지금 된 건가? 어, 너무 무섭다 근데. 어우씨, 무서워. 아, 무서운데. 아직 아닌가 보다. 조금 더 있어야 되나 봐요. 좀 더 있어야 되나? 헷갈리네. 어, 맞는 것 같아. 지금이야, 지금. 어, 너무 무섭다. 아, 진짜 너무 무섭다. 오후. 좀 노릇노릇하게 해야 된다고 해서 색깔이 좀 많이 변해야 뒤집어야 될 것 같은데 감이 안 오네요. 이 정도면 되는 건지 해보면서 확인해 볼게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아, 부푸는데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 맞나? 아씨, 이거 봐, 이렇게 부풀었어. 부풀어. 노릇노릇해지게 구워줍니다. 다행히 튀거나 하진 않네요. 아, 이렇게 돼야 되나 보다. 이게 보니까 처음에 굽기 시작한 건데 약간 노릇노릇해지면서 색깔 조금씩 변하죠? 맛있는 냄새 난다. 너무 덥다. 약간 무슨 도너츠? 도너츠 만드는 기분이야. 이렇게 커졌어. 엄청 부풀었어요. 이렇게 옮겨줍니다. 근데 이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뭔가 계란 입혀서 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아, 이렇게도 먹었었어, 그래, 옛날에.
천하장사 맛이야. 완성됐습니다. 제 입엔 맛있는데 우리 애는 맛이 없대요. 나도 사실은 네 나이 때는 맛이 없었어. 왜 먹는지 모르겠더라. 이만큼이면 되겠지? 더 안 해도 되겠지? 완성됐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생각보다 맛있네요. 좀 튀기니까 약간 쥐포? 쥐포 맛이 좀 나는 것 같아. 아, 뜨거워. 밥 반찬으로도 좋지만 그냥 간식으로 먹어도 대신 그때는 좀 소금을 덜 뿌리는 걸로 해서 지금은 제가 소금을 많이 뿌려놔가지고 여기 보면은 지금은 제가 소금을 좀 뿌려서 소금이 보이잖아요. 음!
음, 음, 맛있어. 맛이 좋구나. 짠! 이건 몰리짱님 공구에서 산 젓가락인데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콕 찍어서 뾰뾰뾰뿅. 음! 음! 하, 이거 제가 기름 튀는 걸 엄청 무서워하는데도 기름도 하나도 안 튀고 진짜 금방 편하게 만든 거라 추천하고 싶네요. 맛있어. 롯데햄 거. 쿠팡에서 이천이백 원 주고 샀어요. 당일 배송. 짱 맛있네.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다고 하는데 진짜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 이게 기름이 튀긴 거라서 식으면 맛이 있을 수가 없겠다. 꼭 만들어 보세요.